6월 말부터 통장에 큰 돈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음력 6월 말이 지나면서 올해 강한 불기운이 재물궁을 직접 건드리기 시작해요. 이때와 유난히 잘 맞는 띠를 알려드릴게요. 3위는 개띠입니다. 개띠는 그동안 재물이든 사람이든 흐름이 막혀 참 많이 답답했을 거예요. 하지만 무오월이 끝나가면서 움직임의 기운인 활성운이 들어옵니다. 끊겼던 거래가 다시 연결되면서 돈의 물꼬가 트이기 시작할 거예요. 특히 사람 관계에서 꼬여있던 돈 문제도 하나둘씩 풀려나갈 겁니다. 2위는 뱀띠예요. 불기운의 중심인 뱀띠는 2025년 재물 흐름의 열쇠를 쥐고 있는 띠 중 하나지요. 빠르면 이번 주말부터 재물궁이 자극받기 시작할 테니 그동안 공들였던 일의 보상이 돈으로 현실화되는 시점입니다. 직관이 예리하고 기회를 볼 줄 아는 성향이니 자신을 믿고 움직여보세요. 1위는 벼락부자 기운까지 있는 띠입니다. 먼저 황금 복돼지 두 번 톡톡 눌러 본인 띠에 얽힌 복기운을 열어보세요. 이 띠는 원래 복의 상징 중 하나이지만 상반기엔 기운이 눌려 고생을 좀 했지요. 하지만 재물궁이 움직이면 불이 만든 흙에서 물의 흐름이 열리는 구조가 완성됩니다. 돈은 원래 물처럼 흐릅니다. 그래서 물과 궁합이 좋은 이 띠는 막혀있던 수로가 트이며 재물이 밀물처럼 들어오는 시기가 온 거예요. 댐이 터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? 그동안 기다렸던 대가가 숫자와 현금으로 확실히 몰려올 이 띠는 바로 돼지띠입니다. 혹시 이 띠가 아니라면 댓글에 본인 띠 남겨보세요. 할매가 복기운 따뜻하게 불어드릴게요. 제 기도 안 먹힌 적이 없답니다.